안녕하십니까. 오정근의 쏙쏙경제 오정근입니다. 오늘 홍남기 부총리와 금융위원장, 국토부 장관, 그 다음에 경찰청장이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근데 그 내용이 좀 무섭습니다. 이제는 대책을 내놓다 내놓다 안 되니까 국민에게 으름장을 놓는 수준입니다. 그동안 문정부는 26번의 정책을 내놨습니다. 25번의 정책이 대실패로 돌아가자 지난번 이번에 물러난 그 국토부 장관은, 변창흠 장관은 공급 대책이라고 25번 대책은 계속 연이어서 공급 대책은 없이 규제 정책만 내놓다가 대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김현미 장관이 물러나고 새로 등장한 변창흠 장관은 공급 대책이라고 내놓는다는 것이 공공공급, 공공임대 뭐 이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거 뭐 당연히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얘기를 꺼낸 거죠. 왜냐하면 공공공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근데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은 그 토지를 먼저 LH공사에 선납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선납을 하고 나중에 그 아파트를 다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한 다음에 이제 분양할 때 그때 정산을 한다. 뭐 그런 얘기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LH공사는 선납받은 토지를 가지고 LH공사가 시행사가 되어서 유수 건설업체들을 시공사로 거느리고 일을 하겠다. 뭐 이런 도무지 생각할 수 없는, 정상적인 판단으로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그 사회주의 국가나 공산주의 국가에서 정부가 다 이제 시행사 주도하는 건설회사들은 다 시공사로 들어와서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연상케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주민들은 다들 유명 브랜드, 유명 건설사가 시행사가 되어서 브랜드 있는, 브랜드 가치가 높은 아파트를 소유하기를 원하고 있죠. 엄청난 투기 온상이었던 LH공사가 시행사가 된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그런 발상을 내놓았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LH공사 사장이었거든요. 그리고 결국은 물러났습니다. 물러나고 이제 27번째 오늘 홍남기 부총리와 국토부 장관, 금융위원장, 경찰청장까지 등장해서 내놓는다는 대책이 국민에 대해서 이제 집 사지 마라. 한마디로 그냥 안 있겠다 하는 으름장을 내놨습니다. 경찰청장까지 저는 부동산 대책에 등장했다는 자체가 좀 무서워서 제가 좀 밤늦은 시간이지만 한번 오늘 보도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를 한번 보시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실패, 이제는 대국민 으름장까지 놓는 문정부의 부동산 정책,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정부에서 대국민 담화를, 부동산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와 국토장관, 금융위원장, 경찰청장 총출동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4년간 투기 탐하다가 이제는 국민을 탓한다 하는 보도가 석간에 나왔습니다. 27번째 대책은 매수 자제를 하라는 협박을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시장 교란 행위는 12건밖에 적발을 못했는데 시장 교란이 집값 상승의 원인이다. 전문가들은 시장 교란과 집값 상승은 상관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경찰청장까지 등장해서 시장 교란을 하는 사람들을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대책은 원인을 잘못 짚었으니 해법이 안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결책은 제시하지 않고 집 사지 말라, 으름장만 놓는 정부라는 제목의 기사도 실렸습니다. 부동산 정책의 지난 4년 반 동안의 정책의 실패에 대한 반성은 없고 시장 교란 행위를 단속하겠다는 경고를 하면서 부총리란 분이 집값은 큰 폭으로 조정될 수 있으므로 추격 매수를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 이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집값은 떨어질 거란 얘기죠. 떨어질 거니까 함부로 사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 경찰청장까지 나서서 부동산 교란 행위는 강력 단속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LH공사 투기는 폭로가 5개월이 지났지만은 그리고 3,800명을 내사해서 이 중 1,300명을 검찰 송치하고 40명 구속했지만은 참여연대의 폭로 이후 5개월이 지났지만은 국회의원 등 고위 지도층의 사회 지도층에 대해서는 경찰의 투기 비리 수사는 전혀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그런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공급은 충분하다. 집값은 고점이다. 기존 입장만 되풀이해왔습니다. 도무지 공급이 충분하다는 주장은 어디서 나오는지 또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 많은 언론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앞으로 2, 3년 동안 예컨대 서울 같은 경우에 연간 4만 정도 채 정도 공급되던 주택이 앞으로 2022년, 2023년에 1만 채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주택 공급 승인 건수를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전문가들의 전문 지적이 나오는데도 주택 공급은 충분하다. 이런 얘기를 꺼내왔습니다. 지난번 변창훈 장관의 주장보다 더 못한 것이죠. 변창훈 장관은 25번의 김현미 장관의 부동산 규제 일변도에 부동산 정책 실패로 돌아가자 변창훈 다시 바뀌고 들어온 변창훈 장관은 공급 대책으로 내놓았습니다. 물론 그게 공공공급이다. 공공임대 쪽에 치우쳐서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실패하고 본인도 물러났습니다만은 홍남기 부총리는 공급은 충분하다 이런 진단을 내놨습니다. 진단이 이러니까 대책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일국의 부총리가 이런 대책을, 이런 진단을 했다는 자체가, 그걸 오늘 발표했다는 자체가 어이가 없습니다. 집값은 큰 폭으로 떨어질 수라고 했습니다. 저는 집값이 떨어질 수 있는 요인은 딱 한 가지로 생각합니다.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데 금융위기가 오면은 지금은 재정을 워낙 쏟아붓고 있고 또 기업 미필려간 돈들에 대해서 중소기업이나 기업이나 이런 영세기업에 대해서는 원리금, 이자, 원리금 물론이고 이자까지 연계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금융위기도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융위기가 온다면은 당연히 집값이 떨어지겠지만 위기가 오지 않고는 떨어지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지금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집값 자체가 공급이 안 되고 수요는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뭐 공급은 충분하다. 앞에서 본 것처럼 공급은 충분하다. 이런 얘기를 지금 내놨던 자체가 정말 공급은 충분하다. 집값은 고점이다. 이런 주장을 했다는 자체가 정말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국민들은 반면에 3개월째 집값이 오른다는 진단을 내놨습니다. 소비심리 주택가격 전망이라는 게 있는데 전망지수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의하면 주택가격 전망 CIS는 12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집값이 오른다는 전망 얘기죠. 국민들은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과 동떨어진 진단을 하고 있는 거죠. 서울은 1년 새 매매가는 2억, 시전세가는 평균 1억 3천 올랐다 하는 것입니다. 매매가는 서울에서 평균 매매가가 9억에서 11억으로 이 서울의 아파트 평균가가 11억 5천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1년 사이에. 전세가격은 서울에서 4억 9천에서 6억 3천으로 올라갔습니다. 이런 속에서 계속 추격 매수를 하지 말라, 집값은 고점이다 이런 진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며칠 전에 자화자찬까지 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임대차법이 주거 안정을 높였다 하는 자화자찬을 꺼냈습니다. 전세 난민은 아우성인데 주거 안정을 높였다 이런 얘기까지 꺼냈습니다. 갱신청구권, 전월세 갱신청구권 때문에 주거 안정을 높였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갱신청구권 때문에 이미 집주인이 전 월세를 더 올려서 높여서 받는 바람에 그걸 감당하지 못한 많은 전월세 세입자들이 서울 외곽으로 밀려나고 심지어는 서울 근교로 밀려나는 전월세 난민 속출하고 있는 속에서 주거 안정을 높였다는 자화자찬을 하게 됐습니다. 임대차법 1년 사이에 서울 대단지 전세값은 32%나 급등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평균 2억 원 이상 뛰었다는, 그런데도 주거 안정을 높였다고 얘기했습니다. 전세값이 강북은 59%, 도봉은 43%는 뛰었다 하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강북이 59%, 도봉도 43%는 뛰었다, 뭐 그런 얘기가 지금 서울 보도가 되고 있고요. 지방도 세종도 31%, 울산도 12%는 전세가격이 껑충 뛰고 있다. 근데 과천이나 성남에서는 오히려 하락을 했는데 여기에 아파트 3,000가구가 공급이 됐다는 얘기예요. 공급이 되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공급이 얼마나 중요한 걸 알 수가 있는데 공급은 충분하다, 이런 정말 제대로 된 진단 없는 발언을 어떻게 부총리가 대국민에게 이런 발언을 할 수 있는지 어이가 없습니다. 그런 와중에 뭐 임대차법은 안정적으로 정착되고 있다. 그 근거가 이제 갱신율이 올라갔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전세 나면 안 보이나 하는 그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실거주 규제. 게다가 이제 최근에 2년 실거주, 재건축 아파트 2년 실거주 의무를 폐지하자 전세가 물량이 늘어나면서 전세값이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서울에서 뭐 강남의 은마아파트 이런 데서 그런 효과가 보였는데 그런 걸 보고도 반시장 임대차법을 자랑하나 하는 그런 지적이 나왔습니다. 억지 규제, 재건축 실거주 2년 규제를 처리하자 전세값이 안정되는 되고 있는데 시장 교란 주범은 정부였나? 지금 경찰청장까지 등장해가지고 시장 교란은 하면은 처벌하겠다고 하는데 시장 교란 주범은 정부였나 하는 그런 지적이까지 나왔습니다. 문정부 전세값 상승분의 80%가 지난 1년 동안 임대차법 시행된 1년 때 올랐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입자 보호는 그냥 고통만 커지고 있다. 그런 가운데 내년 하반기 전세값이 또 오를 것이라는 물량을 볼 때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정부는 물량 예측도 못하고 있다. 전세 절반이 사라졌다. 전세 물량, 지난 임대차법 1년 동안 전세 절반이 사라져가지고 난민이 속출하고 있다. 폐지 요구에도 더욱더 옥죄기만 한다. 심지어는 뭐 최근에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제 뭐 전월세 계약 시에 상한선을 도입하겠다, 뭐 그런 얘기 도입을 하겠다, 그런 얘기까지 나와가지고 좀 난리가 났죠. 원수지간이 된 집주인과 세입자, 임대차 분양은 13배나 폭증했다. 시장 혼란이 갈등이 점유 가경으로 치닫고 있다는 그런 보도도 나오고요. 족쇄를 풀라는데 더 옥죄는 민주당의 발언을 보면서 임대차법 보완하다 시장 다 죽인다. 제발 폐지해라. 폐지가 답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은 임대차법 해악을 보고도 더 센 규제 얘기가 나오다니 이것이 말이 되느냐 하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저 부동산 정책은 문재인 대통령이 연초에 국민들로부터 죽비를 받겠다라고 할 정도로 문 대통령, 문정부의 많은 정책들이 실패를 하고 국가를 붕괴시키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파괴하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원전도 탈원전 정책도 실패하고 있고 4대강 보호 폐기도 그렇고 뭐 그냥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는 속에서 부동산 다 사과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부동산 정책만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번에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사과 후에도 별다른 정책 기조의 변화가 없더니 드디어 나온 정책이 오늘 나온 정책이 국민을 에게 으름장을 놓는 시장 교란의 주범은 정부이면 정부가 잘못된 정책으로 시장 교란을 해놓고는 국민에게 세금 폭탄을 안기고 종부세 폭탄을 안기고 있습니다. 양도세 폭탄을 안기면서 전월세 매물이 사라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전월세 세입자들은 서울 외곽으로 밀려나는 전세 난민이 되고 있는 그런 속에서 시장 교란을 하면은 강력 처벌하겠다고 경찰청장까지 등장하는 오늘 쇼를 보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서 간단히 함께 의견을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